화순군 기독교협의회는 지난 십구 일 화순 늘푸른 교회에서 제이십칠 회기 정기총회를 갖고 늘푸른 교회 박정호 목사를 신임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대광교회 윤영 목사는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란 제목의 설교에서 정말 필요할 때 시원한 냉수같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목회자 되길 바란다면서 섬김이란 리더십으로 굴하지 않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가 되길 소망한다고 했습니다. 신임회장 박정호 목사는 인사말을 통해 기도와 협력에 감사드린다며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중보하는 마음으로 섬기겠다고 전했습니다. 협의회는 화순군 기독역사관 설립에 위원회를 구성하고 화순군과 기독교 역사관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화순군 기독교협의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 그의 하시는 일을 본받아 연합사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매진하고 있습니다.